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. 전투를 준비하세요. 전군 출전!
이거 내가 한 방 쏴주고 가야겠는데?
나는 음악을 사랑해. 하지만 넌 그 이상이야. 나의 음악은 너를 위해서만 존재해. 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! 사랑이란 무엇일까? 한발도 사랑에 빠져버렸나? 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! 한발도 사랑에 빠져버렸니?
적이 사라졌다.
음악은 사랑하는 이에게 로맨스를 선물할 수 있어. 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!
퍼스트 블러드! 아군이 사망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서오세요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음악이야말로 어디에나 존재하는 사랑이지. 나는 음악을 사랑해. 하지만 넌 그 이상이야.
저한테 Elsu 배우실 거 없어요. 저 Elsu 못, 저격을 못 맞춰가지고 항상 저도 고통받고 있습니다.
한 발도 사랑에 빠져버렸니?
아, 깨비.
사망했습니다.
아, 스쿼드를 맞췄으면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 둘 다 잡겠는데? 까비.
너와 멀리 떠나고 싶어.
적이 사망했습니다.
현차 느낌 너무 없는데?
사랑이란 무엇일까?
이동 중이다. 아군이 사망했습니다. 투렌을 추격하라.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우리의 사랑을 보아라. 음악은 사랑하는 이에게 로맨스를 선물할 수 있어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 적이 사망했습니다. 적이 사망했습니다.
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. 한 발도 사랑에 빠져버렸나?
드래곤이 배치되지 않았다.
음악이야말로 어디에나 존재하는 사랑이지.
이동 중이다. 이동 중이다.
사랑을 위해 남겨둘게.
적이 사망했습니다. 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.
적 더블 슬레이.
이건 못 피할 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triple slay.
난 음악을 하지만 너는 그 이상이야.
적이 사망했습니다.
한 발 사랑에 빠져버렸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사랑이란 무엇일까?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!
연속킬 전경사.
녹아버렸네.
나의 음악은 너를 위해서만 존재해. 우리의 사랑을 보아라.
적이 사라졌다.
더 멋진 연주가 시작될 거야. 사랑을 위해 남겨둘게.
워리어.
잘 튀노?
손에 있는 이 녀석은 장식.
뭐야? <laughs> 녹아버렸고 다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우리의 사랑을 보아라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사랑에 빠져버렸나?
맞은 건지 안 맞은 건지 소리가 이게 좀, 어?
음악이야말로 어디에나 존재하는 사랑이지.
원래는 다른 스킨은 맞으면 소리가, 맞는 소리가 좀 잘 들리거든요? 이거는 좀 그게 아쉽긴 하다. 맞았을 때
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소리가 맞은 건지 안 맞은 건지 모르겠다.
나는 음악을 사랑해. 하지만 너는 그 이상이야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음악은 사랑하는 이에게 로맨스를 선물할 수 있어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 Warrior. Double slay.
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.
Slayer.
한 발로 사랑에 빠져버렸나? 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.
Blood Raid.
미안하지만 너랑은 데이트하고 싶지 않아.
저쪽에서 총알 날라오길래 그냥 저기에 쐈거든요? 맞았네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사랑이란 무엇일까?
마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음악이야말로 어디나 존재하는 사랑이지. 한 발로 사랑에 빠져버렸나? 나의 음악은 너를 위해서만 존재해. 난 표적이라고.
궁극기 준비 중.
까비.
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.
아, 잘 튀네. 어?
음악은 사랑하는 이에게 로맨스를 선물할 수 있어. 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!
블러드레인.
한 발로 사랑에 빠져버렸나?
아이고, 취소했는데. 아, 이거 총알 한 발 날리면 아깝다.
난 음악을 사랑해. 하지만 넌 그 이상이야.
내가 근접전에만 강할 거라 생각지 마라.
사랑을 위해 남겨둘게.
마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사랑이란 무엇일까?
킬링 머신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나쁘지 않았어. 한 발로 사랑에 빠져버렸네.
까비.
후퇴하라.
우리의 사랑을 보아라.
적이 사망했습니다.
진짜 바이.
레전드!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악 어디나 존재하는 사랑이지.
다크슬레이어가 처치되었습니다.
더 멋진 연주가 시작될 거야.
그치, 엘수 정글은, 어?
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.
무시하는 거지.
음악은 사랑하는 이에게 로맨스를 선물할 수 있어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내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. 단발도 사랑에 빠져버렸나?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를 위한 승리 시작된다.
킬링 머신!
사랑을 위해 남겨둘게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실복자 후드려 패버리기. <laughs>
적이 사망했습니다.
오, 좋아.